우리 청명이가 지금 전기공사하고 있습니다. 청명이 다 고쳤니? 이제 내려와. 이제 내려와. 다 고쳤으면.
청명이 잘 뜯으면 코도 뽑아야지.
이제 내려와.
너무 귀여워.
저기 올라가서 맛있는 거 많이 주라고 데모하는 거야?
아니, 이제 벽지 뜯으면 어떡해. 청명아, 나와, 청명아.
너 감전되면 어쩌려고 그러냐?
아니, 입이 너무 청명이 그만. 소리 들었어.
이제 내려와. 그래서 몸도 치장하고. 이제 내려와라. 청명아. 이제 내려와야지. 안에 청소하냐? 이제 내려와. 청명이 내려오세요. 안 내려오면 아저씨가 가까이 간다. 인터뷰 한번 합시다. 거기서 뭐하고 계세요? 뭘 요구하고 싶어요? 이제 내려오세요. 벽지 뜯지 말고. 벽지는 뜯지 마시고. 이제 내려옵시다.
이제 내려와요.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은 자, 인터뷰하겠습니다. 청명씨, 뭘 요구하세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왜 거기에 올라가 있어요? 말씀을 하세요. 요구사항이 뭐예요? 해바라기 씨를 더 많이 주라고요? 더 많이 놀아주라고요? 꼬리도 흔들고 기분이 좋은가 보네. 이제 내려와. 자, 우리 청명이 내려오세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이제 마음이 풀렸어? 그래. 풀렸어요? 기분 좋아졌어요? 기분 좋아졌으면은 인터뷰 한번 하세요. 다시 기분 좋아졌어요? 응? 이제 집에 들어가서 간식도 먹고 물도 마시고 그래요. 안녕. 안녕해. 청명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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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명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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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들어가. 안녕.